참나를 모르시는 분은 참나를 느끼시려고 자꾸 모른다 하셔야 됩니다. 참나 좀 느, 느낌이 있으십니까? 예, 예. 어떤 건지는 아시겠죠? 에고랑 다르죠? 예. 그 자리 가면 존재 자체로 만족하고 궁시렁대지 않습니다. 그 자리는. 에고가 궁시렁대. 심지어 에고가 막 궁시렁대는 중에도 그 자리가 있다는 것도 아셔야 돼요. 우리 마음 안에 늘 있는 자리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화낼 때요, 막 남한테 욕하면서도 이러면 안 된다는 생각이 있으시죠? 뭔가 냉정히 보고 있는 애가 있어요. 그놈이 참나입니다. 참나는요, 이 상황에 휩쓸리지 않아요. 냉정히 보고 있는 눈 하나가 있기 때문에 욕을 하다가도 이러면 안 되는데라는 생각이 나고요. 예, 확 어디에 빠져 있다가도 또 딴 생각이 나는 겁니다. 만약에 온 마음이 거기 빠져 있다면 다른 생각을 못 해야 되는데 냉정한 생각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엄청 슬픈데도요, 이러면 안 되지 하는 마음이 있고요. 엄청 기쁜데도 이러면 안 되지 하는 마음이 올라오는데 그 마음은 에고입니다만 이상한 생각이 올라오는 그 자, 올라오는 그 중심을 캐 들어가 보면 그 자리는요, 전혀 동요하고 있지 않은 자리가 있다는 겁니다. 우리 안에는. 별짓을 다 하는데도요, 그냥 보고만 있는 자리가 있어요. 냉정하게. 지금도 저, 제 얘기 듣고 계시는 그 마음이 그 자리거든요. 제 얘기 듣고 계시는데요. 제 소리를 귀로 듣고요. 이렇다 저렇다 생각하시고 거기에 대해 어떤 느낌을 느끼고 계신데 누가 지금 그걸 작업을 다 하고 계시나요? 제 얘기를 알아차리는 주체요. 거기가 참나 자리입니다. 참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내는 소리에 반응을 하시는 겁니다. 그쪽에 아무것도 없다면요, 반응이 안 될 텐데 참나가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내는 소리를 들으시고 또 거기에 대해서 공명하시고 뭐라고 반응을 일으키시는 겁니다. 그 모든 반응의 진원지가 있겠죠. 여러분 마음에서 뭔가 움직임이 있을 때 진원지요. 그 진원지를 추적해 가는 걸 불가용어로 회광반조라고 합니다. 빛이 원래 밖으로 사방으로 밖으로만 퍼지는데 의식이 사방을 오감에 관심이 나가 있는데요. 진원지가 어디냐, 어디서 이게 내 마음이 이렇게 울림이 시작됐는가 하고 진원지를 들여다보는 거를 회광, 빛을 돌려버린다고 하고요. 반조, 뒤집어서 비춘다고 합니다. 그래서 빛을 돌려가지고 뒤집어서 비추면은 근원을 정확히 보실 수 있겠죠. 근데 별게 아니고요. 여러분이 나라고 생각하시는 겁니다. 지금 나 해보세요. 나. 속으로 나. 누가 나라고 하나요? 그 자리가 참나입니다. 나라는 건 말이지만 말이 어디서 나왔나요? 그 말 나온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? 나라는 말을 하고 나라는 말이 사라진 뒤에도 있는 그 자리예요. 나하고 나라는 말을 하고 잠깐 침묵하면서 그 나온 자리를 한번 지켜보세요. 나라는 말한 자리를.
나라는 말을 누가 일으키고 누가 듣고 알아차리고 있나요? 그 마음은요, 탐진치가 없어요. 거기에는. 무슨 말이 일어나야 걱정이 일어나죠. 걱정이 생기죠. 말을 안 하고 그 존재하고 있는 그 마음이요. 그래서 자꾸 그 침묵 쪽으로, 몰라도 그렇게 쓰십시오. 몰라 하고 난 뒤에 그 침묵하는 상태가 진짜 모르는 상태죠. 아이고 모르겠다 말하고 있는 건 아직 덜 모르는 겁니다. 몰라 하고 진짜 모르겠다 하는 그 마음이요. 몰라 하고 무관심한 그 마음. 거기가 이 참나 자리입니다. 몰라 하시고도 그 마음을 보세요. 잠깐이라도 그 말이 끊어진 그 마음 상태를 보시고 자꾸 그 상태에 머무르시려고 한번 해보시면 쉽게 참나를 느끼실 겁니다. 어때요? 잘 느껴져요? 참나 느끼는 건 일이 아니죠. 그걸 만약에 억지로 느껴야 된다 그러면 일일 텐데. 신기한 게요. 참나에 대한 뭐 이런 얘기는 이제 초보자분도 계시고 알아서 들으십시오. <laughs> 워낙 다양한 여기도 잘하시는 분도 있고 처음 하시는 분도 있고. 참나에 대한 상이 하나도 없는 분들은 금방 잡으세요. 참나는 이럴 것이다 하면 못 잡습니다. 신기하죠? 이건 공식이에요. 제가 만든 것도 아니고 자연이 만든 공식이에요. 뭔가 상을 세우면 마음이 그 상의 그림을 그리게 돼 있어요. 그림이 하나도 없는 상태가 참나이기 때문에 아무 기대도 안 하고 그림도 안 그리시고 계시면 그냥 참나거든요. 그냥 멍 때리는 마음이에요. 멍 때리고 계시면 참나인데 한 생각을 일으키면은 참나 아닌 것들이 이제 껴요. 그래서 우리가 참나를 늘 느낀다 할 때 별게 없어요. 정말 신통한 게 없어요. 그냥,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존재하는 거죠. 내가 늘 있다 하는 그 느낌만 잘 느끼는 것뿐입니다. 여러분이 존재한다는 느낌을 안 느끼고 사신 적 있나요? 꿈꿀 때도 보시면요. 꿈꿀 때도 내가 있어요. 주체가. 내가 있어서 꿈을 꾸고 있어요. 그 내가 참나예요. 깊은 숙면을 취할 때도요. 내가 있어요. 무의식 속에 있지만. 그래서 깨면요. 푹 잘 잤다. 뭔가 기억을 갖고 있어요. 내가 있었기 때문에. 뭐 지금도 제 얘기 듣고 계시는 나라는 게 있으실 거예요. 일 분 전이랑 지금이랑 생각이 바뀌었지만 안 바뀐 그거예요. 내가 있다 하는 그거예요. 그놈이 신통자입니다. 신성이고요. 자꾸 나로만 존재해보세요. 나라고만 해도 돼요. 몰라 안 하셔도 돼요. 나. 우주, 어, 우주 지금 보이시는 모든 세계를요 가리지 마시고 나라고만 자꾸 해보세요. 나.
나라고 한 뒤에 그 침묵하는 그 마음이요. 이 하다가 재밌는 게 온갖 삼매를 다 해보고 하지만요. 삼매라든가 체험은 왔다 사라집니다. 기억 속에만 있어요. 지금 내 곁에 있는 게 진짜 참나거든요. 그때나 지금이나 늘 내 곁에 있는 거예요. 내 마음 안에. 그래서 아무 기대를 안 하시고 그냥 내가 있다는 거에 만족해 하시면요. 나는 존재한다, 이걸로 충분하다라고 생각하시면 거기가 참나 상태입니다. 여러분의 존재가 그냥 그대로 신성이에요. 사람들이 신성을 찾으려고 하면 신성에서 어긋나요. 여러분이 신성을 찾으려고 하면요. 다 그건 여러분이 만든 상이기 때문에 신성하지 않아요. 존재 자체가 제일 신성해요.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가요. 제일 신성한 상태. 근데 뭔 생각을 하나 하면요. 여러분의 어떤 좁은 소견에서 나온 생각입니다. 예. 어디서 들은 생각, 내가 그냥 막 지어낸 생각. 그렇게 얼마나 자연에 비하면 작습니까? 그게. 그러니까 그거 떼놓고요. 자연 그대로 존재하시는 그 상태가 신성이라는 걸 아시고 한번 자꾸 느껴보세요. 거기엔 걱정 없잖아요. 큰 거 기대하지 마시고요. 거기에는 아무 걱정도 없고 그냥 존재하는 걸로 만족하다 하는 그 자리요. 그 느낌 드십니까? 푹 쉬세요. 그래서 그 스님들 중에 쉬고 쉬고 쉬어라, 뭐 푹 쉬어라 이런 말 하는 게 뭐죠? 그 스님들이 공부 잘, 잘한 분들이나 하는 말이에요. 한철 푹 쉬었다 그러면 그, 그 에고를, 망상을 안 일으켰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니까 망상만이 안 일으키면 부처지 뭔가 얻을 게 없다라는 게 제 선가귀감에도 그런 구절이 있잖아요. 정법을 구하는 게 제일 사, 사, 사특한 거다. 그러니까 뭔가 깨, 깨닫고 싶다, 올바른 법을 알고 싶다 하는 그 소리가 제일 마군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아무 짓도 안 하면 부처거든요, 사실.